와, 정말 진지하게 임하는 친구들이구나.
인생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요.
어? 이런 게 운명인가?
19개월 만에 화려한 귀환, 더 강력해진 드라마 신병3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. 별별 사람들이 다 모인 그곳, 군대의 다양한 에피소드를 그리며 마니아층을 양성한 인기 시리즈물 신병.
다시 한번 전투하겠다.
내가 준 거 다 내놔!
그 인기를 바탕으로 얼마 전 공개된 신병3도 화제성 지수 2위에 오르는 등 힘찬 질주를 펼치고 있는데요. 그 인기의 주역하면 단연 김민호 씨를 빼놓을 수 없죠. 사단장 아들이지만 평범한 군 생활을 꿈꾸는 어리바리한 군수저 박민석 역으로 시즌1부터 시청자들을 만났던 그.
여기 사단장 아들 있어요, 사단장님 아들!
완전 군수저네 이거.
어쩌라고, 이제 아저씨인데.
제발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.
기분 좋은 책임감을 안고 열심히 촬영에 임했답니다.
내가 주인공이니까 이렇게 열심히 해야지, 막 더 잘해야지, 막 이런 엄청 부담이나 욕심 이런 거 없고 저희는 그냥 다 같이 어우러지는 거를 목표로 해왔던 것 같아요. 원 때보다 좀 많이 얼굴이 좀 세월이 묻어나는 느낌이 좀 들어서 항상 그게 걱정이었어요. 감독님이 또 워낙 또 술도 많이 사주시고 해서 점점 노화도 더 빨라지는 것 같고 <laughs> 그래서 저희 분장팀에 힘을 많이 빌렸습니다.
김민호 씨와 이심전심이려나요? 시즌1부터 출연한 프로 불평러 군인 최일구 역의 남태우 씨와 모두가 기피하는 빌런 군인 성윤모를 연기한 김현규 씨.
저 그 새끼 진짜 인간 취급당하기 싫습니다.
너 조금이라도 거슬리면 뒤진다.
전작 못지않은 재미를 선사하기 위해 감당해야 할 고충이 상당히 컸다네요.
굉장히 추웠습니다. 감독님 말대로 굉장히 추웠는데 같이 춥고 힘들어하기보다요. 서로서로 이제 극한일수록 더 즐기자라는 말이 있죠. 오히려 눈을 막 막고 막 던지고 눈싸움하고 하면서 이렇게 서로 에너지를 끌어올렸던 기억들이 있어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버텼던 힘인 것 같습니다. 서로 으쌰으쌰했던 거예요.
그런가 하면 새롭게 합류한 두 배우도 눈길을 끕니다. 우선 반전 매력을 지닌 중대장 조백호로 변신한 오대환 씨인데요.
이번 중대장도 뭔가 빡셀 것 같지 않습니까?
사기타리! 하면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패스. 사랑합니다.
만인이 인정한 씬스틸러인 그가 잦은 NG를 냈다는 후문, 과연 무슨 사연일까요?
제가 제대한 지 25년 됐습니다. 많이 됐죠? 취사병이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는 중대장으로 간부로서 역할을 맡았잖아요. 전혀 다른 삶을 살았기 때문에 생활관이라고 하잖아요. 맞죠? 저희 때는 내무관이라고 그랬거든요. 자꾸 그게 헷갈려가지고 NG를 냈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.
한편 완벽한 외모, 인성, 센스를 겸비한 연예병사 전 세계로 분한 김동준 씨.
폭도이가 들어왔구나.
이병 전세계.
존재만으로도 반짝이는 그이지만 유독 더 돋보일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답니다.
생각보다 헐벗는 모습이 많은데 그걸 준비하면서 사실 고려거란 전쟁을 찍으면서 제가 7kg를 감량을 했어요. 전역하고 난 이후에. 고려의 왕이 처음에 이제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 왜 이렇게 몸이 좋으냐, 장수 같은 느낌이다 해서 감량을 했다가 신병의 대본을 받고 그 빠진 상태로 보는데 이거는 내가 무조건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? 그래서 이제 감독님께서 또 워낙 또 잘 찍어주셨고, 그러면서 옆에 있는 동료 친구들이 배치를 굉장히 잘해줬어요. 민호 형이 정말 딱 한마디 했어요. 야, 동준아 괜찮아. 우리가 다 받쳐줄게. <laughs>
유쾌한 분위기 속 최강 케미로 똘똘, 이 모습에 많은 이들이 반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.
아, 각각 캐릭터들이 다 살아있구나. 너무나 확실한 캐릭터들이구나.
뭐 정말 설거지 하시면서 라디오처럼 들으셔도 되고 정말 저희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드라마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
군대 안을 이야기하지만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을 대변해 주는 것 같아요. 신병의 장점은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것 같으니까요. 자연스럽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스럽게 받아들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특별한 재미와 감동이 필요하다면 다시 돌아온 웃음 특수부대 신병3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